안 돼요. 파피랑 데이트 가야 돼요. 파피로스 데이트하러 가자. 그래, 나랑 데이트하러 돌아왔구나. 정말 진지했었나 보구나. 널 정말 특별한 장소로 데려가야겠군. 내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좋아하는 곳이야. 그게 어디지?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우리 집! <laughs> 야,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 뭐하러 삥 돌아왔어. 안녕, 파피. 네, 전망 좋은 집에 온 걸 환영해. 마음껏 편하게 지내도록. 와, 정말 특별해. 와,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쇼야. 새 프로가 나올 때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라고 나오고 있다. 뭐, 평생 이거보다 훨씬 더 나았어. 이건 재미없는 에피소드야. 이걸로 판단하지 마. 더러운 양말에 여러 개의 쪽지가 붙어있다. 샌즈 형, 형, 양말 좀 가져가. 다시 내려놓지 말고 치우라고. 겨우 5cm 옮겼잖아. 형 방으로 가져가. 그리고 다시 가져오지 마. 아직도 여기 있잖아. <laughs> 내 방으로 가져가지 말라고 한 거 아니었어? 때려쳐! <laughs> 이건 내 형의 애완돌이야. 늘 먹여주는 걸 잊어버리더군. 그래서 이걸 돌보는 걸 언제나 내묻히지. 바위가 설탕가루에 덮여있다. <laughs> 이거 옛날에 이렇게 퍼피 운동시켰던 것 같은데? <laughs> 옛날에 이러고 퍼피로스 운동시켰던 것 같거든요. <laughs> 퍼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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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인상적이지. 싱크대 높이를 좀 높였지. 이제 아래의 뼈를 터 넣을 수 있어. 한번 보시라. <laughs> 아니! 저 망할 개를 잡아! 젠장할! <laughs> 샌즈 형! 그런 불쾌한 음악으로 내 삶을 오염시키지 마! <laughs> 우리 형은 항상 밖에서 식사를 해. 하지만 최근에 무언가를 굽기 시작했어. 그것은 키슈 같은 거. 하지만 달걀을 넣은 게 아닌 뭔가 달달한 게 들어있었어.
정말 이상하지? 그건 쓰레기통이야. 언제든지 만져봐도 돼. 안 만져볼 거야. 아하! 내 음식 박물관에 관심이 가는 건가? 자, 내 예술과 같은 작품을 감상해봐. 냉장고의 절반은 스파게티라고 적힌 통이 가득 차 있다. 나머지 공간은 다 먹은 감자칩 봉투가 우겨져 있다. 이것은 농담책이나 안을 봅니까? 네, 농담책 안에 있는 것은 양자 물리학책이었다. 안을 들여다봤다. 양자 물리책 안에는 또 다른 농담책이 있었다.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 안엔 또 다른 양자 물리학책이. 그만두기로 했다. 딱 봐도 샌즈 거 같은 느낌이네요. 이렇게 막 힘들게 하잖아? 그럼 파피루스가 막 힘들다고 막 하거든? 안 하던가? 아닌데, 했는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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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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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힘들지, 파피. 파피루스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짱 빨라. <laughs> 파피 힘들지? 우와, 좋은 집주인이 되는 건 정말 고된 일이군. <laughs> 오케이. 거긴 내 방이야. 둘러보는 건 이쯤 하고 생각하려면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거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데이트할 때 하는 것들은 하자. 아니요. 고전 명화야. 늘 내게 삶에 뭔가 중요한지를 일깨워주지. 나 샌즈방 들어갈래. 문이 잠겨있다. 문이 잠겨있다. 문이 <laughs> 잠겨있다. 나 샌즈방 들어갈래. 나 샌즈랑 데이트하고 싶어. <laughs> 아니야, 파피 일단 들어와봐.
그러면 모두 다 봤다면 말이지. 데이트를 시작해볼까? 아니. 천천히 해. 기다려주도록 하지. 그래. 액션 피규어야. 이론적으로 전투 시나리오를 짤 때 좋은 참고가 되지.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놀래키기 좋아하는 뚱뚱하고 웃음 넘치는 사람이 좋다고 해보자. <laughs> 샌즈? 예, 그래 맞아. 산타! <laughs> 샌즈가 좋구나. 그 깃발 끝내주지 않아? 온다인이 해변에서 발견한 건데 이거 인간 세계에서 온 거 아니야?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아. 왜 인간의 깃발에 멋진 해골이 그려져 있지? 그래서 가설을 세워봤는데 내 생각에 인간은 해골로부터 진화했을 거야. <laughs> 내가 좋아하는 책들 중 하나야. 비판적 사고에 의해 고급 퍼즐 만들기? 다음 책도 내가 좋아하는 거야. 복슬이 토끼와 숨바꼭질. 결말은 늘 좋다니까. 그건 내 침대야. 내가 지상으로 올라가면 쭉 뻗은 고속도로를 달리는 게 꿈이야. 머리는 바람에 휘날리며 따스한 햇볕이 내 살갗을 태우겠지. 하지만 이건 그냥 꿈에 불과해. 대신 잠이나 자면서 느끼는데 보곤하지. 그건 내가 너에게 썼었던 공격들이야. 좋은 추억이었지. 마치 어제 일어난 일 같아. 방금 일어난 일이었지만. <laughs> 인터넷! 난 거기서 꽤 유명해. 이제 12명만 더 있으면 구독자 수가 두 자리가 된다고. <laughs> 물론 명예라는 건 꽤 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 질투심 많은 자식이 내 온라인 인격을 공격하고 있어. 늘 이상한 폰트로 썰렁한 말장난을 보내고 있다고. 그거 너희 형일 거야. <laughs> 샌즈일 거야. 내 옷장 안에는 해골 같은 건 없어. 가끔 내가 있긴 하지만. 옷장 안을 봅니까? 예. 안에는 옷들이 가지런히 걸려있다. 오. 그러면 모두 다 봤다면 말이지. 데이트를 시작해볼까? 파피루스와 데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데이트 시작! 데이트 시작! 도착했다. 데이트할 장소 말이야. 나 사실 이런 거 해본 적 없거든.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 이름에는 철저한이라는 의미가 새겨져 있으니까. 내가 몰래 데이트 교본을 도서관에서 <laughs> 가져왔지. 우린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다 된 거야. 어디 볼까. 1단계. 키보드에 있는 C키를 눌러서 데이트.
시키. 목요일. 끌어올려. 세상에 정보통이 된 기분이야. 두 번째 단계로 갈 준비가 된 것 같군. 2단계 제안을 한다. 데이트를 하자고. 에헴. 인간이여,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너와 데이트를 하겠노라. 아니라고 <laughs> 눌러볼까? <laughs> 아니, 여기 위에 보면 파피 주변에 <laughs> 멍멍이가 계속 돌아다녀. <laughs> 아, 뼈다귀 때문에 그런가 봐. 아니라고 해볼까? 다행히도 부탁하라고만 쓰여있네. 내 생각엔 3단계로 넘어갈 때가 됐다는 뜻인 것 같군. 아, 거절해도 그냥 가는 거구나. 오케이. 3단계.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멋진 옷을 입어라. 잠시만 기다려봐. 옷을 입어라. 네 몸에 붙는 그 반창고. 넌 지금 옷을 입고 있잖아. 그뿐만이 아니야. 오늘 일찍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 아니야, 그럴 리가. 처음부터 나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다고. 그래. <laughs> 이럴 수가. 다 계획하고 있었어. 나보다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잖아. <laughs> 아, 안 돼. 너의 데이트 파워가. 예. 네, 맞아요. 스포 때문에 채팅창을 아예 없앤 거예요. 예. 아직 나를 넘어섰다고 생각하지 마. 나 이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데이트에 한 번도 진 적 없고 앞으로도 안 질 거야. 충분히 너쯤은 따라잡을 수 있어. 보시다시피 나 역시도 옷을 입을 수 있거든. 게다가 나 평상복 안에 내 특별한 옷을 늘 입고 다니지. 누가 나에게 데이트 신청할까봐 이야기하는 거야. 보시라! 예, 나의 비밀스러운 스타일 어때? 맘에 들어. 안 돼! 진심 어린 칭찬! <laughs> 하지만 넌 이 옷에 숨겨진 힘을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어. 그러므로 내게 방금 한 말은 무효다. 데이트 진전이 더 이상 없을 거야. 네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말이지. 하지만 절대 못 찾을걸.
너의 비밀은 모자에 숨겨져 있다, 파피. 난 다 꿰뚫어보고 있다고. 왜냐? 모자만 가만히 있어. 그 이유는 내 모자, 내 모자, 내 모자! 예. 그래! 내 친구를 찾았군. 선택의 여지가 없구만. 선물이야. 바로 널 위한 선물이지. 연다. 이게 뭔지 알아? 당연하지! 스파게티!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거지, 그치? 맞아! 그런데 아니기도 해! 아니라고? 그저 평범한 파스타가 아니야! 장인의 작품이라고! 오크통에서 잘 숙성된 비단결 같은 스파게티. 그리고 마스터 셰프인 파피루스님께서 요리했지. 인간이여, 끝을 낼 시간이다. 더 이상 도망갈 곳은 없다. 먹는다. 한 입 조금 먹었다. 얼굴이 반사적으로 일그러진다. <laughs> 형용할 수 없는 맛이 난다. 아주 열정이 가득한 반응이야. 분명 내 요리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훨씬 더. <laughs> 안 돼! <laughs> 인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 넌 나와 사랑에 빠진 거야. 네가 하는 모든 것, 네가 하는 모든 말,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 인간, 나도 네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 이제 내게 말해줄 거야. 나 파피루스. 나는 여기 좀 덥지 않아? 아니면 나만 그런가? 이런 젠장. 인간, 나는 미안해. 네가 그런 식으로 날 좋아하는 건 좋지 않아. 내 말은 그러니까 로맨틱하게. 내 말은 나도 진짜 노력해봤어. 네가 나한테 작업을 계속 걸어서 난 너랑 데이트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데이트를 하면 서로에 대한 연정이 피어날 거라고. 나에게 너의 <laughs> 열정에 맞춰줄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실패했어. 전과 같은 기분이야. 그리고 대신 너와 데이트를 하면서 너를 더 깊게 끌어들이기만 했어. 나는 나를 향한 너의 강력한 사랑으로 탈출할 수도 없는 열정이란 어두운 감옥으로 내 소중한 친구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해버린 거지?
아니야, 잠깐, 틀렸어. 난 어떤 것도 실패하지 않아. 인간, 내가 널 이 괴로운 시간 속에서 구해주도록 하지. 너의 멋진 친구로 계속 남아줄게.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일어나지 않았던 척하고. 어쨌든 넌 정말 멋지니까. 너와 우정을 잇는 건 너무 비극적일 거야. 그러니 제발 너에게 키스를 안 해준다 해서 <laughs> 울지 마. <laughs> 오케이, 파피. 우리 <laughs> 친구로 남자. <laughs> 왜냐하면 난 입술도 없거든. 그리고 말이야, 언젠간 나만큼 굉장한 사람을 찾게 될 거야. 아니, 그건 아니겠지만. 하지만 두 번째로 굉장한 사람을 찾는 걸 도와줄게. <laughs> 아, 만약 나한테 연락하고 싶다면 여기 내 핸드폰 번호야. 언제든지 전화해도 좋아. 물론 platonic하게. 그럼 이제 갈게. <laughs> 나 이제 샌즈랑 데이트할래, 파피. 파피, 나 샌즈랑 데이트할 수 있게 이 문 좀 열어줘봐. <laughs> 야, 열쇠 가져와. 이거 빨리 문 열어. <laughs> 샌즈랑 데이트하게 문 열어! 빨리 문 열어줘. 샌즈랑 데이트하고 싶단 말이에요. 샌즈랑 데이트하게 해주세요. <laughs> 샌즈! 샌즈! 데이트할 수 있게 해주세요. 샌즈랑 데이트할 수 있게 해주세요. <laughs> 나나나나. 지나가요. <clears throat> 이 다음 지역이 어디였지? 동굴이었나? 아, 맞네. 다음 지역은 여기 동굴처럼 생긴 곳이었네. 요! 너도 언다인을 찾으려고 여기 숨어있는 거야. 짱이다! 언다인은 최고야, 그렇지? 나도 언젠간 크면 그분처럼 되고 싶어. 야, 부모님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건 말하지 마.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으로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흐르는 물소리가 너의 의지를 채워준다. 스노우딘 폭포로 왔어요.
샌즈? 뭐, 직업이 두 개인 사람 본 적 없어? 운 좋게도 직업이 두 개라는 건 쉬는 시간도 두 배라는 뜻이지. 그리비의 식당에 갈 건데 너도 갈래? 그래, 좋아! 이제 너와 데이트를 하겠어, 샌즈. <laughs> 난 이제 너랑 데이트를 하려고 그리비에 갈 거야. 가자, 데이트. 그럼 전 그렇다면 내일은 잠시 손 떼야겠네. 이쪽이야. 내가 지름길을 알지. 이 친구가 샌즈예요. 괜찮아, 지름길이지. 응? 어이, 모두들. 안녕, 샌즈. 안녕, 샌즈. 반갑소, 샌즈. 안녕, 샌즈. 어이, 샌즈. 너 몇 분 전에 여기 아침에 먹으러 왔지 않았어? 아니야, 적어도 30분 전에 아침 먹은 적 없어. 아마 브런치를 생각하고 있나 본데? 여기 편히 앉으라고. 아, 이런, 앉은 자리를 조심해야지. 가끔 이상한 놈들이 자리에 방귀 쿠션을 놔두곤 하거든. 어쨌든 주문하자. 뭐 먹을래? 나 햄버거! 그거 좋은데. 그릴비 햄버거 2개 주문할게. 아니야, 내가 방귀 낀 거! 샌즈가 놔둔 거야. 방귀 쿠션. 나 빵구 안 꼈어. 그래, 그래서 네 생각은? 내 동생 어때? 멋있어? 그래, 물론 멋지지. 그 옷을 매일 입으면 너도 멋질걸? 걔는 반드시 벗어야 할 때만 그 옷을 벗는다니까. 아, 적어도 빨개는 하지만 그러니까 옷을 입은 채로 샤워를 한다는 거. <laughs> 아, 그래. 호달달이네. 음식이 나왔네. 케첩 좀 뿌릴래? 아니. 그럼 내가 더 먹어야지. <laughs> 아니, 케첩을 다 먹어버리다니! 어찌됐건 파피루스가 정말 열심히 한다는 건 알아도 진짜 열심히 근위병이 되려고 한단 말이야. 한 번은 근위대장의 집으로 찾아가서 자기를 넣어달라고 사정을 했지. 하지만 대장은 문을 닫아버렸어. 새벽이었거든. 헌데 다음날 파피루스가 계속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걸 본 거야. 그 집념을 보고 대장은 전사훈련을 시켜주기로 했어. 그건 아직 현재 진행 중이야. 그렇구나. 아, 맞다. 물어보려고 했던 게 있는데, 말하는 꽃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이거 뭐라고 대답할까? 아니라고 대답할까? 응이라고 대답할까? 나 말하는 꽃을 보기는 했어. 플라위라고. <laughs> 들어본 적은 없고 직접 봤어. 응, 그래. 전부 알고 있구나. 메아리꽃. 나 플라이 말하는 줄 알았어. 플라이 꽃은 그 꽃인데 말하더라고. 나 걔 말한 줄 알아. 아, 메아리꽃, 오케이. 습지 전체에 퍼져 있지. 뭔가를 말해주면 그걸 몇 번이고 계속 반복해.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글쎄, 어느 날 파피루스가 재미있는 걸 말해주더라고. 가끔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꽃 한 송이가 나타나서 속삭인대. 아첨, 조언, 응원, 예언도. 이상하지? 안 그래? 누가 메아리 꽃으로 걔한테 장난치나 봐. 잘 좀 봐줘. 알겠어? 고마워. 그래, 참 긴 휴식이었네. 날 이렇게 오래 땡땡이 치게 하다니. 아, 그러고 보니 나 완전 비리설털인데 돈 좀 대신 내줄래? 망골이면 돼. 나 망골 없어, 샌즈. <laughs> 너가 사주는 거 아니야? 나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 샌즈. 그래. 장난이야. 그릴비 외상으로 달아줘. <laughs> 그나저나 뭔가 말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나 아직 햄버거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응. 아니, 다시 가야 되잖아. 샌즈 나도 데리고 갔어야지. <laughs> 다시 가야 되잖아. <laughs> 샌즈 나 데리고 가. <laughs> 나 글로 가야 된다고. 어? 지름길 문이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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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저 항상 걸어갔는데 지름길 문이 어디예요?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지름길 문 있어? 글비? 오케이. 글비! 어딨어요? 비밀문 어딨어요? 비밀문 어딨죠? 저문 말하는 거 아니죠? 안 가지는걸?
뭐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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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라는 거죠? 어딨어요? 샌즈가 데리고 왔던? 샌즈 그냥 열로 그냥 뿅! 이쪽으로 그냥 뿅 하고 나왔는데? 설마 모르면서 아는 척 하신 거 아니죠? <laughs> 설마 모르면서 아는 척 하신 거 아니죠? 알려주지도 않고 그냥 웃기만 하고 그런 거 아니죠? 왜 알려주지 않으시는 거죠? <laughs> 비밀문이 어딘데요? 저 속은 거죠? 저 속은 거죠? 날 속이다니. 왜 말을 못해? <laughs> 날 속이다니. 노코멘트 하겠다고요? 날 속였어. 당신은 날 속였어. <laughs> 날 속였어. 언제 또 같이 보내자고. 그쪽으로 못 들어가냐? <laughs> 에이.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언더테일 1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언더테일은 항상 생방송으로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다음 방송 때 언더테일 2일차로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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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